오늘의 분양 소식 오분티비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 소식은 주거용 부동산으로서 가장 인기가 높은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인 아파텔입니다. 요즘 아파트뿐 아니라 아파텔 시장까지도 청약시장의 과열로 당첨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단지형뿐 아니라 한 동짜리 나홀로 아파트 분양도 인기가 높습니다. 새 아파트의 인기는 높지만 청약시장의 벽은 높기만 한 가운데 청약통장과 상관없이 선착순 분양이 가능한 아파트가 있어 소개합니다. 강서 슈프림 더 하이옴은 강서구 화곡동에 공급되는 신축 중소형 아파트 오피스텔입니다. 슈프림 더 하이옴은 목동 생활권으로서 지하철 이 호선, 오 호선 까치산역과 신정역 도보 십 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과 신월여의 지하차도 이용으로 여의도 권역과 중심 업무지구 등 도심 주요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팔백팔십육 다시 팔 번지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이 층 한 개동으로 대지면적 사백팔십이 평의 공동주택 아파트 사십 세대와 오피스텔 삼십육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일 층 전체는 필로티와 공개공지 구조로 지하 일 층에서 삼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입주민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강서구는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아파트 매매 상승률이 이 위로 높은 지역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으로 서울 시내로의 진입이 용이할 뿐 아니라 목동 학원가와 근접하여 우수한 교육 환경으로 학생이 있는 가정의 높은 선호도를 나타내는 지역이지만 신규 주택 비율이 낮은 지역입니다. 강서 슈프림 더 하이옴은 역세권 입지로 편리한 출퇴근뿐 아니라 초, 중, 고는 물론 어린이집과 유치원까지 도보 이용 가능하며 목동 학원가에 인접하여 우수한 교육 환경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분양한 인근의 강서구 내의 소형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가격만 비교해 보시더라도 강서 슈프림 더 하이옴의 분양가격이 시세보다 저렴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사월에 신월 여의대로 지하터널이 개통하였고 경, 경인고속도로 지하화와 신월 여의 지하차로로 상부 공원화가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으로 차후 강서 슈프림 더 하이옴의 단지 앞이 대규모 녹지 공간으로 도심 속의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라이프를 제공할 것이며 미래가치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세대 구성은 공동주택 아파트는 신혼부부에게 인기가 높은 쓰리베이 구조의 십팔 평대 투룸과 아이가 있는 가정을 위한 쓰리베이 이십삼 평대 쓰리룸이 각각 이십 세대씩 공급되며, 그리고 구조는 유사하나 오피스텔로 허가된 아파텔, 투룸, 쓰리룸, 그리고 복층형 원룸, 펜트하우스 등이 공급됩니다.
복층형과 펜트하우스의 상층부는 높이가 다락방처럼 낮은 복층이 아니라 한 개 층을 통째로 복층화하여 일 점 팔 미터가 넘는 높은 층정고의 독립된 공간이 공급됩니다. 또한 세대는 은은한 베이지톤과 우드톤으로 부드러우면서도 세련된 감각적 공간을 구성하였으며 일부 세대의 경우 대형 테라스가 있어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방형 원룸의 경우 아래층과 상층 모두 테라스가 있는 더블 테라스 세대도 있으니 서두르세요. 오피스텔뿐 아니라 아파트에도 풀 옵션 가전이 제공되는 것이 특징으로 추가 부담금 없이 전품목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는 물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의류관리기, 인덕션, 그리고 정수기까지 말 그대로 풀옵션이 제공됩니다. 전매 가능한 아파텔과 아파트 모두 청약 통장 피 상관없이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조금 서두르셔서 방문하셔야 좋은 세대를 선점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